음향 시스템 설계 29번째 시간, 최대음압에서 거리 역산, 소리의 크러스트 팩터 적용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이 부분은 다른 음향을 강의하시거나 얘기하시는 분들이 별로 하지 않는 얘기여서 생소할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제가 얘기하는 내용들이 대부분 생소하실 수 있어서 <clears throat> 저게 음향에 관련된 부분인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꾸준히 쫓아오시면 여러분들 음향 시스템 설계하는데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공간 음향 설계 시 최대음압에서 거리 역산하기 뭐 이런 얘기를 써놨는데요. 이 최대음압에서 거리 역산하기 하는데, 일단 포인트 소스는 거리가 2배 될 때 6dB씩 감쇄되고요. line array는 거리가 2배 될 때 3dB씩 감쇄된다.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얘기죠. 그래서 설계 공간의 사용 목적에 따라 요구한 음압을 정확하게 출력해 줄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공간에 그 SR 시스템 설계할 때 스피커를 대강 뭐 이 정도 넣어주면 되지, 뭐 모 메이커에 무슨 스피커 넣어주면 충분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전에는 뭐 30km면 충분하지 이런 소리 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그게 아니죠. 이 공간에 음압을 얼마를 줄 건지 얘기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죠. 공간의 용도상 목표 음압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목표 음압이 95dB SPL이다. 95dB SPL이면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주는 겁니다. 실제로 이게 왜 큰 소리냐면 95dB 자체가 큰 소리가 아니라 이 95dB라고 하는 게 평균 음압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음 페이지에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일단 공간 용도상 95dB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면 95dB를 어떻게 내줄 것인가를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공간의 크기가 얼마나 되는지, 공간이 직선거리로 최대 40m인지 20m인지 이런 것들을 다 따져야 됩니다. 따져보지 않고 아, 어디 갔더니 뭐 모 메이커에 무슨 line array를 무슨 포인트 소스를 썼더니 소리가 잘 들려, 그거 쓰면 돼, 이런 식으로 처리한다면 설계가 아니죠. 그리고 요새도 국책사업이나 뭐 이런 데 보면 스피커 시스템을 설계해 놨는데 특정 메이커의 특정 스피커를 이제 딱 찍어 놨어요. 몇 와트 이렇게 찍어 놨는데 몇 와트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압을 얼마를 내줄 수 있는지가 중요하죠. 실제로 어떤 공간에 어떤 음압이 필요할지에 대해서는 그 공연에 사용되는 행사에 따라 틀려지는데, 예를 들면 강의만 한다 그러면 한 75dB SPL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통기타 음악을 한다, 국악을 한다, 85dB 정도 되고요. 뭐 스쿨 밴드 락 같은 걸 하겠다 그럼 95dB.
그리고 뭐 경우에 따라서 여기에 뭐 하드락이나 EDM 음악을 한다 그럼 105dB 이런 식으로 음압 조건이 생겨납니다. 그러면 거기서 하는 공연이 그 지역에 있는 예술회관이어서 여긴 보통 학교 학생들이 와서 스쿨밴드 공연도 자주 해요. 많이 해요. 라고 한다면 목표 음압을 95dB SPL로 놓고 공간에 따른 스피커 시스템을 설계해야 되죠. 그래서 95dB를 요구하는 공간이 있다면 일단은 이런 거를 계산해 볼 수 있어요. 해당 공간에 설치된 라우드 스피커의 최대 음압에서 최종단의 거리를 역산해서 감쇄 음압을 예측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연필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어요. 도면하고 연필만 있으면. 그래서 보통은 설계라고 하는 건 도면과 연필과 계산기만 있으면 설계해낼 수 있어야 되는 게 설계입니다. 그래서 max SPL이 127dB, 계속 앞에서 예정했던 스피커 그거죠. max SPL이 127dB인 라우드 스피커로부터 40m 떨어진 곳에 음압을 구한다면 어떻게 구할 수 있나, 이런 거예요. 구해보죠. max SPL이 127dB예요. 빼기 20 로그 거리, 기존 거리 1m 대비 상대 거리의 감쇄 음압. 127 빼기 20 로그 40 나누기 1 하면 120 빼기 32.04, 약 95dB 정도의 음압이 나오게 됩니다. 95dB라고 하는 음압이 나온다는 건 일단은 이 스타트하는 스피커가 어떤 스피커냐에 따라 틀려지는데 이 스피커가 127dB가 나온다고 했어요. 127dB. 127dB SPL이 나오는데 감도가 100dB라면 27dB를 증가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약 500W의 입력을 갖는 이제 풀 파워를 갖는 스피커가 되고 97dB, 감도가 97dB 스피커라면 30dB의 증가를 갖는 1000W짜리 파워앰프가 붙는 스피커여야 한다라고 하는 건 지난 시간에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어쨌거나 이제 1000W 정도 나오는 굉장히 큰 point source인데, 그러면 40m 떨어진 데까지 요런 스피커가 보통 15인치 2way 스피커 정도 되거든요. 그러면 충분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line array는 쓸모가 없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죠. 근데 그렇지는 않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크러스트 팩터라고 하는 걸 고민해야 돼. 크러스트 팩터. 소리의 crust factor. Crust factor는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신호의 crust factor는 4배에서 10배 정도 되고 신호 크기는 12에서 20dB 정도 됩니다.
실제로 20dB라고 하는 20dB라고 하는 값을 항상 headroom으로 줘야 돼요. Peak room, peak room이라고도 하고요. 옛날에는 아날로그일 때는 headroom이라고도 했습니다. 이런 값을 항상 시스템에 줘야 돼요. 뭐 때문에? 소리의 크러스트 팩터 때문에. 그리고 신호의 crust factor는 전압 기준이기 때문에 파워 앰프에서 나오는 출력은 파워잖아요. 파워는 crust factor라고 안 하고 뭐라고 하냐면 PAPR이라고 합니다. Peak to Average Power Ratio 하고 하고요. 이건 crust factor의 자승이에요. 그래서 배수는 16에서 100배고 동일하게 dB는 12에서 20dB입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죠. 20dB의 headroom이 있어야 된다. 20dB의 peak room이 있어야 된다 라는 얘기예요. 피크가 있는 룸이. 그래서 피크 대 average power가 최대 100배 20dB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최대 음압은 요구 음압보다 20dB 높게 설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아까 평균 음압으로 요구한 음압이 95dB면 최대 목표 음압은 몇 dB가 나와야 돼? 115dB가 나와야 된다. 왜? Crust factor가 최대 20dB가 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걸 무시하고 시스템 꾸며놓으면 어떻게 돼요? 모든 소리는 distortion이 걸려버립니다. 그리고 제대로 소리가 안 나요. 우리가 요구하는 음압, 그러니까 SPL meter를 이렇게 재면 그 SPL meter가 fast이든 slow이든 상관없이 누적값을 보여줘요. 누적값. 거의 평균값에 가깝고요. Slow로 재면 평균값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500ms를 누적해서 보여주고요. 이 SPL meter가 그 fast로 하면 100ms를 누적하는 것을 보여줘요. 어쨌거나 피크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음압이라고 하는 건 피크가 아니라 항상 뭐야? 평균값의 음압이다. 그래서 95dB가 필요하다면 headroom은 그거에 20dB 큰, headroom이 20dB 큰 제 최대 신호는 115dB가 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라우드 스피커는, 근데 라우드 스피커는 스펙에 보면 6dB, 4배 파워가 최대 허용 입력으로 보통 많이 적용을 해요. 그래서 실제 평균 음압에서 그 스피커 스펙에서 14dB 낮게 세팅을 해야 돼요. 설계를. 뭐 이 얘기는 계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좀 복잡한 문제가 있긴 하지만 어쨌거나 최대 허용 입력보다 20dB 낮게 평균 허용 입력을 설계하는 것이 crust factor를 지키는 방법이에요. 이 crust factor를 지키지 않으면 무슨 현상이 발생한다? Distortion이 걸린다.
그래서 distortion이 걸리지 않으려면 뭘 해요? Comp 같은 걸 걸죠. 컴프레서를 걸어서, compressor limiter 같은 걸 걸어서 crust factor를 줄여버립니다. 근데 그러지 않은 신호는 어떻게 해야 돼요? 20dB의 headroom을 줘야 돼요. 20dB의 headroom은 이전에 아날로그일 때, 그러니까 이런 게 있었죠. 이전에 아날로그였을 때 볼륨 유닛에 4dBm이 0 volume unit이었어요. 근데 최대값은 얼마요? 24dBm 또는 24dBU를 사용했죠. 이게 20dB예요. 20dB, 20dB 차이가 나고요. 디지털에서는 0dBFS가 제일 큰 값인데 reference로 마이너스 20dBFS를 쓰거나 또는 마이너스 18dBFS를 기준으로 사용을 하죠. 요새 LKFS로 가면 뭐예요? 마이너스 24 LKFS를 기준으로 써요. 그럼 이건 24dB를 준 겁니다. 이거는 24dB를 준 거예요. 24dB. 그래서 crust factor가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시스템을 설계할 때 목표 음압이 95dB라면 최대 음압은 115dB로 해야 되는 게 좋은 소리를 내줄 수 있는 큰 의미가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설계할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설계, 이런 스피커가 설계되어지도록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이건 시뮬레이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요. 여러분 그 캐드에서 거리 재고 연필과 자와 그 뭐야 계산기만 가지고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시뮬레이션은 그냥 여러분들의 설계하는데 도움이 되는 tool이지 시뮬레이션에서 좋게 나왔다고 해서 정답은 아닙니다. 그래서 point source로 95dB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95dB가 아니라 line array를 설치해서 20dB 크게 해서 피크 음압이 115dB가 40m 거리에서 115dB가 나오도록 설계하는 이유가 이런 데 있는 겁니다. Crust factor를 제대로 지켜주기 위해서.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어요. 20dB를 지키면 시스템 가격이 많이 올라가죠. 그래서 실질적인 문제로 현장에서 경제적인 이유로 10에서 12dB 정도를 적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많이. 그리고 고가의 장비일수록 요거를 20dB를 지킵니다. 고가의 장비일수록 20dB를 지킨다. 그런데 일반적인 시스템에서는 10에서 12dB 값을 많이 적용한다.
그리고 이 20dB를 지키려면 파워앰프의 성능이 100배나 커져야 되기 때문에, 파워앰프의 용량이 100배나 커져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경제적인 이유로 이 정도에서 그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신호에서 크러스트 팩터 지키고 출력 음압을 높이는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뭐 limiter, comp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10dB나 12dB를 적용했을 때 headroom을 줄여 피크를 줄여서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EDM 같은 경우는 근원적으로 crust factor가 6dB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클래식 같은 경우는 아예 30dB headroom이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별도로 고민해야 돼요. 클래식은 headroom이 30dB까지도 가고요. EDM 같은 경우는 comp limiter를 써서 6dB로 줄이기도 하고 그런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피크 값을 20dB가 아니라 10에서 12dB로 적용하기도 한다. 그리고 EDM 같은 경우에 6dB로 적용을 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 용량이 20dB면 전기 용량이 거의 뭐 100분의 1밖에 안 사용되거든요. 20dB headroom 피크를 주면. 근데 6dB만 주면 실제로 출력하는 양이랑 전기 용량의 차이가 한 4분의 1밖에 안 돼서 그런 그 전기 용량을 계산할 때 이 EDM 음악을 사용하면 되게 주의해야 합니다. EDM 음악을 사용하다가 전기 용량을 잘못 계산해서 브레이크가 내려가 버리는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락 공연까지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은데 클럽 음악을 한다고 EDM을 틀어놓고 EDM으로 필요한 음악만큼 막 내기 시작하면 그거에 흥에 겨워서 소리는 계속 켜지고요. 전기 사용량도 막 무한급수로 막 올라가 버립니다. 저희도 학교에서 시스템 꾸며서 공연할 때 그 거의 뭐 100dB, 110dB 막 이렇게 나와도 한 25D, 25A, 27A 정도 되는데 EDM 파티라는 경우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 45A가 나오는 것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EDM이 그렇게 되는 이유는 전기 사용량하고 출력량하고의 관계, 그러니까 소비 전력은 이제 average를 사용하고 음압은 피크로 계산되어지는 게 이 간격이 줄어들면서 생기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차근차근히 여러분들이 이해하면서 공부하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시간이 굉장히 많이 길어졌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 많이 하시고요. 꾸준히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감사합니다.